강남해라. 그날 기준으로 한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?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은.
그렇죠. 예, 예, 예. 그러니까 그 날짜는 나중에 발표가 될 거예요.
음. 그러면 저 변호사님 개인적인 입장에서 생각할 때 여기 십삼 년 동안 여기를 묶어놨는데 공항 공고일을 지금 마음대로 정해가지고 이천이 년 이 년 뭐 시월달 기준으로 한다든지 이러면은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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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담당 세무사님 안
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까?
그러니까 이제 그 여기 한번 나중에 조사를 해봐야죠.
세무사님한테 물어보셔야지 그것은. 세무사님.
지금 대책에서 조사를 해보셔가지고 이게
여기는 뭐 샌드백도 아니고 맨날 십삼 년 동안 묶어놓고 또 묶어놓고 그러면 이, 이
아니, 지금은 자료 우리 다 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도 돼요.
그죠.
되겠습니까? 그거는 말이 안 나는 얘기죠.
그런 얘기들을 이제 대책에서 해야 되는 얘기예요. 그런 얘기들을 이제 보상해서 우리의 실질적 보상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을 간접 보상이 됐든 뭐 직접 보상이 됐든 최대한 그 사업 시행자 쪽에서 우리 입장을 좀 많이 반영을 해라 주장할 수 있는 부분이죠.
하려면서 뭐 어차피 저기 뭐야 협의하실 생각이면 뭐 금액이 안 시행자에 너무 안 올라가면 그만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렇잖아요.
예, 그건 아직까지 뭐 확정된 게 없으니까 그때 그때 이제 나중에 보상 대책이 그 꾸려질 거거든요, 협의회가.
그, 그거 어, 협의한 걸 까는 경우는 없거든. 어, 예, 일단 예, 일단 그 보상 통보받은 거에서
그때 이제 그 사업 시행자랑 대화를 하셔야죠.
그래서 변호사님,
까진 않아요.
예.
내가 오십 원은 모르겠고, 우리 지금 가덕도 신공항
예.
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뭐.
보상대책위원회 설립되어 있잖아요.
네.
그걸 지금 오시다가 플래카드 보신 걸로 봐가지고,
예, 예.
예.
농어촌 뭐 엘시티 해가지고 농어촌 보상대책위원회 설립돼
네.
예.
이제
예. 예.
아니, 그러니까
있는데,
예.
그것도 이제 나오고 보고 또 설명드릴게요.
제가 그 경험상으로 알기로는
네.
결과를 봐야 뭐 설명을 드리지.
이 우주촌으로 막 보상대책위원회가 여러 군데 생기잖아요.
<laughs> 그러세요? 네, 네.
지금 양에도 지금 있고, 양구도 있고 이러는데, 보상대책위원회에서 그 선정하기를 알기로는 예를 들어서 부산시에서 뭐 주관을 한다든지 하면은 하나로 뭉치라고 하나를 같은 소리를 내게끔 하나 단체가 돼주면은 자기들이 그 작쪽을 따르겠다 이런 식으로 다른 거 보면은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
예. 그쵸. 예, 예. 네. 예. 네. 네. 예.
그러면 여기서 지금 우리가 따로 돼 있는데 지금 저 팀들이 지금 우리한테 지금 협상할 때 전부 다 안 도왔던 사람들이라요.
네.
전부 다른 가덕도 신공항 보상대책위원회 가입을 안 해가 저것들이 다시 이제 농어촌 보상대책위원회
예.
아, 예.
하나 생겼는데
네, 네, 네.
예.
만들었는데, 그리고 나중에 부산시에서 보상대책을 그 소리를 듣고자 할 때
뭐야, 생기더라고요.
네.
만일에, 만일에 같이 그 연합, 융합이 안 됐을 때
네.
네.
단체가 안 돼서 한 단체가 안 되고 따로 따로 됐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?
예.
네, 오늘 면담하러 오셨습니까?
어떤 현상이요?
아, 어떤 쪽으로, 어느 쪽으로, 어느 쪽으로 오겠나, 이 사람들이 어떤, 어느 쪽에
네. 아,
예.
대책위원회를 말을
예.
아,
들어주겠나, 같이 가겠나, 같이 갈
네.
자, 그게, 그게 주, 중요한 거는, 네, 저도, 저도 인천 검단 신도시에서 저도 사백오십 개 업체 기업 대책위를 제가 이끌어서 싸웠던 사람이에요, 제가.
사람이 예, 상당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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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, 자, 대책위는 어느 사업지든 한계가 생길 수도 있고, 뭐, 몇 개가 생길 수도 있어요.
그래, 예,
근데 대책위 목적을 정확히 먼저 아셔야 돼요.
그래,
대책위 목적이 뭐겠어요?
대책의 목적.
목적이 너무 좋아야 그지?
목적이 정확하게 아셔야지.
그렇지.
대책위를 왜 우리가 대책위가 필요하고. 자, 대책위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일 번 목표는 대책위가 어쨌든 힘을 내야 되니까 합쳐야 돼요.
그렇지. 예, 합쳐지.
그러면 쉽게 말해서 여기 주민이 보상받는 주민이 천 분이야.
예.
근데 여기 대책위는 오백 분을 확보했어.
오백 명. 어.
저기는 백 분을 확보했어. 그럼 결국은 일로, 일로 들어와야 돼요.
그렇지.
왜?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동의서예요.
예.
주민 동의서. 주민 동의서는 최종적으로 감정평가를 선임할 수 있는 권한을 누가 쥐느냐예요.
그렇지.
근데 여기가 지역을 제가 봤을 때 하나로 할, 할 규모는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. 나중에 지역을 이렇게 쪼개서 여기도 감정평가사 한 명 뽑고 이쪽도 한 명 뽑고 그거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요. 그래서 대책위는 일단은 주민 동의서를 최대한 우리 확보를 하시는 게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간접보상 문제는 아까 말씀한 대로 무슨 여기 대책이 따로 설명 들어주고 저기 대책이 들어주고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결국은 만약에 여기 대책위가 요구하는 게 틀리고 저기 틀리고 그러면 어렵죠.
안 돼, 틀리고.
당연히. 대표적인 케이스가 부산 센텀 이지구예요. 지금. 센텀 이지구는 도시공사에서 하는데 거기 화훼단지가 이주 대책 하느라고 몇 년 동안 지장물 조사 거부하면서 투쟁을 했어요. 근데 도시공사에서 한쪽 대책위를 어떻게 구술했는지 지장물 조사를 해서 다 받았어요. 나머지 다 받았어요. 근데 A 대책위, B 대책위가 아까 말씀하신 이주 대책지가 달라. <laughs> 요구하는 게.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못 해주고 있어요.
그렇지.
제가 거기 위원장님 두 분한테 자, 가는 길은 틀려도 요거 이주 대책지 받을 때는 한 목소리 내셔라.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근데 결국 끝까지 고집 부리고 안 하셔서 아직까지 안 됐고 며칠 전에 보상계획 공고가 났어요.
그렇지.
자, 보상계획 공고가 나면 솔직히 주민들이 힘이 덜해져요. 무슨 얘기냐? 법대로 가면 되거든.
그렇지.
사업 시행자는.
안녕하십니까.
그래서 그런 사태가 발생 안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대책의 힘을 먼저 최대한 끌어모으시는 게 하실 일이야.